아, 네. 저희 인사를 정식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은 막 아까 나와서부터 벌써 막 up이 돼가지고 그 리허설 때 이미 여러분들께서 너무 좋은 에너지를 주셔서 막 이렇게 소리치고 싶은 마음이 한가득이었는데 그래도 앞에 좀 되게 클래시컬한 느낌이 나서 채통을 지키느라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네.
저희 인사를 정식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센티멘탈 감성 이인조 듀오 멜로망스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가 번아트 페스티벌에 왔어요.
Yes.
어떠세요, 동환 씨?
어, 일단 이곳 킨텍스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.
오, 어째서죠?
네. 어, 킨텍스에 제가 뭐 공연하러도 많이 왔었고, 이 동네에 제가 좋아하는 또 평양냉면집이 있어가지고, 네.
음흠. 오, 거기가 어디죠?
어, 뭐, <laughs> 잠깐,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. <laughs> 아, 을밀대도 있고요.
아, 을밀대?
네, 아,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, 아무튼 굉장히 맛있는 맛집들이 즐비한 곳입니다, 여러분.
아, 나만 즐기겠다?
일단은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나중에 알게 되면은 또 떠오르게 되면 꼭 말씀해 주세요.
네, 공연 중간이라도 제가 꼭 멈추고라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되는 것 같아요, 저희 팀으로서.
그렇죠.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첫 페스티벌인 것 같은데요.
어, 그래도 저희의 처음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원래 그 딱 첫 발이 중요하잖아요. 이 첫 걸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첫 걸음을 이렇게 너무 환대해 주셔가지고 지금 아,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근데 남은 시간 또 잘 부탁드려도 되겠죠? 네! 어떻게 잘 즐기실 수 있죠? 네! 기대해도 되겠죠? 네! 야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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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근데 어, 다음 곡, 다음 곡은 살짝 그 여러분 술 좋아하세요? 왜 술 마시면 살짝 자기 마음, 그 자기의 진심이 톡톡 튀어나오곤 하잖아요. 그, 그 느낌 아, 아세요? 네! 저도 친구하고 술 한잔 하면은 보통 이런 얘기 하거든요. 야, 그래 너랑 술 한잔 기울이니까 좋다. 웃지 마세요.
제가 민, 제가 민석 씨랑 저번 주인가 술 한번 같이 먹지 않았나요?
아니지.
아, 저저번 주인가요?
그때 저는 마시지 않았어요.
아, 그랬었나요?
그날 동환 씨만.
아, 저만 먹었군요.
네.
아.
왜냐면 제가 요즘은 또 나름의 그 어떤 디톡스를 거치고 있어가지고 아, 조만간 동환이라도 또 한잔 해야겠어요. 어쨌든 그런 술과 좀 관련된 노래예요. 무슨 곡인지 대충 감이 오세요? 감이 오세요? 어, 그러면 이것도 또 기대해볼만 하겠는데? 좋아, 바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전화해가지고 아, 이거구나. 뭐하고 있었니? 늦었지만 잠시 나올래. 너의 집 골목에 놀이터에 앉아있어 친구들 만나서 오랜만에 술 한잔 했는데 자꾸만 네 얼굴 떠올라 무작정 달려왔어.
정동환 뭐해?
다시
니만 모르겠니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.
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. 아냐 안 취했어 진짜야. 널 정말 사랑해. 눈물이 날 만큼 원하고 있어. 정말로 몰랐니? 가끔 전화해 장난치듯 주말엔 뭐 할 거냐며 너의 관심 끌던 나를. 그리고 한 번씩 누나 주려 샀는데 너 그냥 준다고 생색낸 선물도 너 때문에 산 거야.
니만 모르겠니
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. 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. 아냐 안 취했어 진짜야. 널 정말 사랑해. 진심이야 믿어줘. 가끔 이런 말 몰랐다면 미안해. 다 미안한 게 당연해. 이해해 널. 하지만 내 고백도 이해해 주겠니? 지금 당장 대답하지 마. 나와 일주일만 사귀어줄래? 후회 없이 잘해주고 싶은데 그 후회도 네가 싫다면 나 그때 포기할게. 귀찮게 안 할게. 혼자 될게. 음, 진심이야 너를 사랑하고 있어.
달이 차고 내 마음도 차고 이대로 담아두게 너무 안타까워 너를 향해 가는데 다른 내게 오라 손짓하고 귓속에 얘길 하네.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야. 제일 맘에 드는 옷을 입고 노란 꽃 한 송이를 손에 들고 널 바라보다 그만 나도 모르게 웃어버렸네. 다시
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
널 위해 준비한 고백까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난 말이 아니야.
널 위해 준비한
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이야.
그보다 더욱더
숨이 차고 밤 공기도 차고 두 눈을 감아야만 네 모습이 보여 걸을 수가 없는데 구름 위를 걷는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란 걸 알게 됐어. 널 알게 된 후부터 나의 모든 것 다 달라졌어. 더 크게!
이게 아닌데 내 맘은
널 위해 준비한 고백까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흔한 말이 아니야.
널 위해 준비한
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이야.
그보다 더욱더
날 봐줘요, 내 말을 들어봐줘요. 아무리 생각을 하고 또 해도 믿어지지 않을 만큼 사랑.
아무리 생각을